원리 영상. 붕붕 하늘 위로. 겨울바람은 정말 힘이 세. 휴, 하늘까지 날아갈 뻔했다니까. 우리 바람의 힘으로 둥둥 공을 띄우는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까? 바람의 힘으로 공을 띄운다고? 자, 이것 봐. 후! 이야, 어떻게 공이 둥둥 뜬 거야, 프랭크? <laughs> 그건 말이지. 거꾸로 농구 입구에 입을 대고 불면 공기가 움직이게 되지. 이렇게 공기가 움직이며 바람을 만들고 이 바람이 공을 밀어내 공이 위로 둥둥 뜰 수 있는 거야. 아하, 그렇구나.